시인 정지용의 향수처럼 가슴에 묻은 보물 같은 고향. 시인 정지용의 아름다운 시 향수의 구절을 들으면 가슴 한켠이 시리고 따뜻해지는 그리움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월만큼 고향은 단순히 태어난 곳이 아니라 우리 삶의 가장 순수하고 아름다운 순간들이 고스란히 저장된 마음속 보물 상자일 것입니다. 시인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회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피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바로 그곳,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차마 꿈엔들 잊힐 리 없는 어머니의 품 같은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고향은 그저 풍경만 남아있는 곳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삶, 그리고 그리운 어머니의 정이 깃들어 있습니다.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구수한 된장찌개 한 그릇, 텃밭에서 갓 따온 채소의 싱그러움, 아궁이에서 피어오르던 희미한 연기 냄새까지. 그것은 세상의 어떤 값비싼 음식과도 바꿀 수 없는 따뜻한 사랑과 정성이 담긴 추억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은 바로 그 고향에서 받은 넉넉한 사랑 때문일 것입니다. 고향은 우리가 돌아가 쉴 수 있는 영원한 안식처이며 우리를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나 자신으로 만들어주는 곳입니다. 오늘 잠시나마 정지용 시인의 향수처럼 가슴 시린 그리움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고향의 따뜻한 추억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과 위로를 줄 것입니다. 고향에 계신 그리운 분들의 건강을 빌며 늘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좋은 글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눌 때 더 큰 행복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매일 마음을 채워줄 새로운 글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